네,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191장 찬양드리겠습니다. 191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찬양드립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4쪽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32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무릇 더러운 말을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과 같이 하라. 아멘. 명절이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온 가족이 주님 안에서 즐겁고 또 행복한 시간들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한가위라고 하죠. 보름달만큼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또 가정 가운데 넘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2장에서 이미 예수 믿기 전과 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가를 함께 살펴본 기억이 지난 주일에 있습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이 개입이 되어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 본문도 바로 예수 믿기 전과 이후의 삶이 구체적으로 어떠한가 하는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내일 본문까지 제가 함께 읽었는데요. 그 이유는 분명하게 예수 믿기 이전의 모습 또 이후의 모습이 구체적인 항목을 통해서 잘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읽는 것 자체로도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간단하게 아침에 또 함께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기도 제목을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7절 말씀을 보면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죠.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분명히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쓰는 편지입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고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쓰는 말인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방인은 사실은 예수 믿기 전에 불신자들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는 단어죠. 분명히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데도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이방인 같이 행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20절과 21절 말씀도 보면 너희들이 예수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씀들을 보면 예수를 믿고 또 뒤에 있는 말씀을 보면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 이런 말씀도 나오지만 결국에는 그렇게 분명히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와 싸워야 하는 그 모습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17절부터 그러면 19절까지 이 이방인들의 모습, 다시 말하면 불신자들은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17절 말씀입니다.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하고. 이 허망하다라는 말은 헛되다, 거짓되다라는 말이 합해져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뭔가 막 열심히 쫓아가기는 하는데 결국에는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치도 없고 의미가 없는 그런 모습의 삶을 허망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18절 말씀을 보면 총명이 어두워지고, 어두워지니까 분별력이 떨어집니다. 그렇죠. 캄캄하면 잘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 분별력이 떨어지는 삶의 모습이 불신자들의, 이방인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지함, 게다가 마음이 굳어지기도 합니다. 잘 모르는데 게다가 딱딱해지기도 하니까 정말 소망이 없는 것이죠. 어둡고 무지하고 마음이 굳어지고. 19절 말씀을 보면 감각이 없는 자가 된다. 굳어졌으니 당연히 감각이 없겠죠. 자신을 방임하게 하고 그리고 욕심을 쫓아 살아갑니다. 이게 다 이방인들의 모습인데, 불신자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바울이 믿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는 말씀이죠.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분명히 이 모습들이 불신자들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은 이후에 우리들 안에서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이 권면하는 것은 22절, 23절, 24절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심령이 새롭게 되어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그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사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지금 현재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하는 존재가 아니고 이미 옛사람은 벗고 새 사람을 입은 존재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습을 보면 자꾸 옛날의 모습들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자꾸만 드러나기 때문에 바울은 이 표현을 한 번 더 쓰고 있는 것입니다. 늘 마음을 새롭게 해서 새 사람을 입어라. 다시 말하면 새 사람이 되었으니 그런 존재로 살아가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바울이 쓰고 있는 비유적인 표현이죠. 입고 벗는다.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엇을 할 때 나타내는 쓰는 단어입니까? 입고 벗다. 옷을 입고 벗을 때 쓰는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옛사람, 새사람에게 적용을 시키고 있죠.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 옷을 입고 벗는 행위는요, 우리의 일상에서 거의 매일 반복되는 행위입니다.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도 어제 밤에 입었던 옷과 오늘 여러분 앞에 나와서 새벽에 설교를 하기 위해서 입은 옷은 전혀 다른 옷입니다. 벗고 입었죠. 아마 오늘 여러분들이 또 일상을 살면서 이 벗고 입는 행위를 계속 반복할 것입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예수를 믿었지만 늘 새 사람으로 새롭게 되어 살아가는 그 존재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일상에서 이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행위들을 끊임없이 반복하면서 그 일상에서 승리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마치 옷을 벗고 입는 것처럼 우리의 일상에서 너무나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들 가운데에서 승리해야 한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굳어지고 감각 없고 총명을 잃어버려서 어두워지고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고 방탕하고 이런 옛사람의 모습들을 이제 완전히 벗고 또 매일매일 그것들을 죽여가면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25절부터 32절까지 우리가 읽은 내용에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은 이 항목 하나하나를 살피는 것도 사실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는 그런 내용들이지만 간단하게 한번 쭉 읽어가면서 보면요, 25절 말씀을 보면요, 진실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이웃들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참된 것을 말하라는 말은 진실되게 살아라 하는 말씀이죠. 26절을 보면요, 분내지 말아라, 화내지 말라는 말씀인데 그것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이다. 이 말씀을 잘 보면요, 분내는 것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분내면, 마음속에 화가 나면 사탄 마귀가 틈을 타고 들어와 가지고 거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또 다른 일을, 또 다른 죄를, 어찌 보면 더 큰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냐면 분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사실은 매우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 하루를 이렇게 쭉 돌아보면 화가 안 나는 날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화를 낸다라는 말 굉장히 일상적인 이야기죠. 그런데 그것이 결국 무엇을 우리에게 만들어내느냐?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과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결국에는 그 분내는 것을 넘어서서 더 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우리를 끌고 갑니다. 그래서 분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일상적이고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우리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는 더 큰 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 주죠. 뿐만 아니라 28절 말씀 보면 도둑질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라는 말씀은 조금 더 소극적이죠. 더 적극적으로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을 네 손으로 수고해서 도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선한 일을 하라는 이야기죠. 29절을 말씀 보면 더러운 말 하지 말고, 여기는 소극적인 것입니다. 오히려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라. 적극적이죠. 여러분, 소극적이고 적극적이다라는 말은 하지 말라는 것을 안 하면 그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성경은 그 선을 넘어서는 것을 요구합니다. 오히려 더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면서 살아라. 30절 말씀을 보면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말아라. 31절 말씀을 보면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 모든 악의를 벗어버리고, 32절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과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어렵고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죠. 이런 항목들을 쭉 볼 때마다 항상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참, 정말 예수 믿는 것은 해야 할 것이 정말 많구나. 예, 그렇죠. 여러분도 딱 보시면 진실되게 살아야죠. 분내면 안 되죠. 예, 거기에다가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줘야죠. 선한 일을 하면서, 게다가 말도 늘 조심해서 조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은혜를 끼치면서 살아가야 하죠. 이 뒤에 나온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서하면서 친절을 베풀면서, 이런 말씀들을 보면 정말 하나님은 왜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많은 거야. 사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생각이 드시는 게 지극히 정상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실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변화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아니, 이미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제는 믿는 사람들답게 살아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우리가 191장 찬양을 불렀죠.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이렇게 많은 하지 말 것과 하라는 것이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매일매일 새 사람을 입으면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두를 외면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죄를 이기면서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후원하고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기 때문이죠. 그 은혜가 바로 성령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우리는 이제 혼자 살지 않고 우리 안에 성령의 인치심, 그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막 흔들리고 다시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마음이 굳어지기도 하고 또 화가 나기도 하지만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그리고 옛날의 악한 모습에, 과거의 불신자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말고 그것들에게 지지 말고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좀 넉넉히 이기면서 살아가라 하는 생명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요, 못해요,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내용들이, 그렇게 말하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 저는 능력 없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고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제가 성령님과 함께 이 많은 옛날의 모습들을 다 내어버리고 이제는 새 사람 되어서 그렇게 새 사람 입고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여러분 안에 차고 넘치는 성령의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충만함입니다. 그 충만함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넉넉히 덮고도 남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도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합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멋지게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족들이 다 모이면 얼마나 행복한가요?
그런데 꼭 행복한 것만은 아닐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족도 나랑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찌 하다 보면 또 분도 나고 또 화도 내면서 오히려 더 명절이 엉망이 될 때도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읽었으니 나는 새 사람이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가신다. 내가 분을 내고 그리고 거짓말을 하고 그런 것을 넘어서서 오히려 은혜를 끼치고 내 안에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나눠주면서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가 나를 통하여 온 가족에게 스며들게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 명절에 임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참 많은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안에 들어있는 항목 하나하나를 생각해 볼 때마다 참 많다. 이렇게 살지 못하는 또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말씀이 때로는 짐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짐이 아니라 새로운 힘과 능력을 간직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이미 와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매일매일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함으로 말미암아 옛사람들, 그 과거의 습관들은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새 사람답게 날마다 적극적으로 성령의 능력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석 명절을 맞이했습니다. 참 기쁘고 행복한 날입니다. 혹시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또 외롭게 홀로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벗대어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이 명절이 외롭지 않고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형제 자매들, 일가 친척들을 만날 때에 오늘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은혜가 끼쳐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성령을 근심되게 하는 삶이 아니라 성령을 늘 기쁘게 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차고 넘치는 은혜가 오늘 온 가족들에게 흘러 넘쳐가는 귀한 추석 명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 식구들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또 성령의 기쁨이 넘쳐나는 귀한 명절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이 기쁘고 건강하게 하나님 맡긴 사명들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응답하여 주시고 하늘문이 활짝 열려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